젠가 플레이어 여러분, 곧 새로운 테마 블록인 첫 번째 설렘이 출시됩니다. 처음 그 사람의 마음을 확인했을 때가 기억나시나요? 그 사람이 어떻게 내 마음에 들어왔는지 기억하시나요? 두 사람의 첫 번째 설렘을 공유하고 푸짐한 젠가 선물을 해제하세요.
그거 알아? 스마트워치에 내가 오늘 벌써 12,000보나 걸었다고 나오네. 이번 달 최고 기록 경신이야. 생각해보니까 전에도 너랑 같이 걷고 있었네. 힘드냐고? 전혀. 그냥 말해본 거야. 원래 집에 손님을 초대하는 건 번거로워. 준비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. 교육용 완구. 5세 이상 어린이부터 청소년들에게 적합한 퍼즐 게임으로 인내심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. 하, 세심하기는 하네. 세심하긴 한데 멍청한 척을 자주 해서 문제지. 동료들은 몇 번씩 초대했으면서 어떻게 나는 한 번도 초대를 안 할 수가 있어? 진짜? 그렇네. 잊고 있었어. 나는 그때 할 일이 있어서 못 갈 것 같은데. 평소처럼 시간 맞춰서 네가 바로 작업실로 오는 게 어때? 가자. 가는 길이니까 바래다 줄게.
이성 친구 한 명만 집에 데려오는 건 그냥 평범한 친구를 데려오는 거랑은 다른 느낌이긴 하지. 둘이 썸 타는 중인 건 다들 눈치챘을걸? 하지만 네가 문을 열고 그 사람을 정식으로 너의 세계로 초대할지는 충분한 준비를 한 뒤에 결정해야 해. 그 사람한테서 아, 이 사람이다 하는 느낌이 드는지 너 자신에게 물어봐야 해.
들어와. 진 사람이 오늘 저녁 준비하는 걸로 내기하자. 디자인 이미지는 오전에 이미 받았고 통화에서 바로 수정했어. 지금쯤이면 아마 2시간쯤 뒤에 수정안을 보내줄 거야. 인내심을 기를 수 있는 게임이잖아. 나한테 딱 필요한 부분이야. 그림 그릴 때 인내심은 기를 필요 없어. 너에 대한 인내심이 필요할 뿐이지. 인간의 감정은 엄청 복잡하잖아. 지금 이 젠가처럼 한 층씩 쌓아 올려야 하지. 마치 요새를 쌓는 것처럼. 이 블록들을 하나씩 두드리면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려면 인내심이 꽤 필요하겠어. 전에는 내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네. 생각하는 사람은 늘 발전하는 법이야. 교육용 장난감이니까 네가 스스로 맞춰봐.
내가 비밀번호를 까먹고 집에 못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열쇠를 하나 맡길게. 일종의 보험인 셈이지. 비밀번호는 비밀번호고 열쇠는 열쇠지. 그 둘은 달라. 비밀번호는 언제든지 바꿀 수 있지만 나는 너한테 언제든지 또 무슨 일이 있든지 자유롭게 내 생활 공간에 들어올 수 있는 열쇠를 주는 거야. 그렇긴 하네. 앞으로 오전 9시나 밤 9시엔 오지 마. 난 보통 그 시간에 목욕하니까. 정말로? 나는 아무 집에나 막 놀러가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. 초대장. 보잘것없지만 우리 집으로 기욱 씨를 초대합니다. 다 중요하지 않은 약속이야. 애프터눈 티가 더 중요해. 아무튼 초대장은 잘 받았어. 집주인이 편한 대로 일정 잡고 알려줘. 그 시간에 딱 맞춰서 갈게.